어, 얘 어디 갔죠? 어, 어, 어디 갔죠? 여길 왔네.
씨발, 또 했는 줄 알았잖아.
왜?
와, 나 진짜 오늘 진짜 들을 게도 없다.
아, 님, 님,
나 왜 이렇게 운이 없지?
아, 발컨,
님 왜 거기 있어?
님, 저 죽었어요.
발컨 하시다가 죽으셨네요.
저 죽었어요.
자, 두부님은 여기 있고요.
저기 뒤에 있는 빨간 버튼 눌러요. 저 죽었어요.
자, 저기, 뭐냐. 두부님이 있고, 저기, 자전거. 자전거니 달려요. 자, 간다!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가고, 오, 갔어. <laughs> 어디까지 있는, 어디까지 밀리는 거야?
빨간 버튼 눌러요, 빨간 버튼. 네, 다 죽었잖아요.
어, 바다님 있는, 아닌가?
아니, 두부님도 있어야지.
아, 다 죽었네?
어? 다 죽은 거야? 저거, 살아있는 분들 뭔데, 그럼 저거.
네, 살아있다고요?
살아있는 거예요?
안 살아있는데?
죽어있는 거예요?
응? 저, 저분들은 뭐죠, 그럼?
바다님 죽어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죽은 거 같은데?
죽은 거예요, 죽은 거.
아, 죽은 거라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처음 해본 맵이라서. 아니, 이게 무슨 게임이냐고.
어, 내가 누를 거야, 내가 누를 거야! 건들지 마, 내가 누를 거야.
이거
내가 어쩌라고?
내가 대장을 죽였어요.
랜덤이에요, 게임도?
그니까, 그니까 이거, 막, 데스런에서 이겨가지고 술래를 죽이는 게임이에요.
핫!
디디디디디디제이. 예, 스톤님, 저, 저, 초록색 버튼 보이죠?
자,
저 초록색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초록색이요?
네.
어디 초록색 버튼이 있다는 거지? 어디에?
불쌍해.
안 돼! 어, 어, <laughs> 오, 저렇게 살아남은 방법 있구나.
어, 시프트 연타, 연타로 누르면 괜찮은데.
야옹, 야옹, 야옹.
그래서 시끄러운 사람 죽어서 잘 됐다.
죽었고요. 자, 죽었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진짜, 아리, 아라구미님 때문에. 아, 진짜.
아싸! 아싸!
진짜.
아싸!
아, 진짜. 아니, 뭐야, 저 꼬리 뭐야, 저 꼬리 뭐라고 불러, 저거. 일미호.
구미호죠, 이 사람아.
이 솜사탕 꼬리니.
구미호예요, 이 사람아.
그, 어디 가서 구미호예요.
구미호도, 구미호도 몰라?
꼬리가 다 붙어있구만.
아, 그럼 신미호지.
구미호 아니잖아.
그럼 신미호지.
여기, 그, 어떤 분 버튼 누르면 그, 그거 나와요, 유에프오. 유에프오 나와요.
자, 세 명이 살아남아 있고요.
아, 납작, 납작쿵대야, 납작쿵.
앞으로 쭉쭉 가죠.
납작쿵대라. 특히 두부님은 납작쿵대라. 두분 납작쿵.
자, 두부님이랑, 두부님이랑, 엠에스지님이랑 연락님이 남았어요.
두부 말랭이. 두부 말랭이.
내 인생에.
자, 어떻게 될까요? 어, 가나? 어, 간다! <laughs> 이게 뭐야, 씨.
어, 가요, 가요, 가요. 빨리 가요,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앞으로 가요, 앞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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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바로, 바로. 바로 가요. 아, 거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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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연락님 살아남았어, 연락님.
어우, 연락님이 살아남았고. 연락님 한 명 남았나요?
아, 연락님, 연락님, 반쯤 가요. 네, 바로 가요, 바로, 바로, 바로.
선생 무엇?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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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연락이 실력 무엇? 연락이 실력 무엇?
와.
실력 무엇 연락님?
아, 그래. 아,
아, 스톤님, 저 빨간 버튼 눌러요. 님이 이겼네요.
아, 다 죽었어요?
아, 스타파.
아.
네.
오.
<clears throat> 아, 진짜. 아, 연락님 깝다. 연락님 그 뭐야, 발가락, 새끼 발가락 잘못 떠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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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죠? 누가 눌러야 되는 거죠? 누가 눌러야 되는 거야?
그럴 수 있어.
자, 다시 또 다른 게임이 시작되고요.
아, 이 게임 재밌네. 와.
아, 기침.
눈치 게임이고, 와.
에, 눈치 게임이라뇨.
밀당 게임? 밀, 밀당 게임?
아. 내가 누를 거야!
<laughs>
시니시용. 제발, 아, 싸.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뭐야, 뭐야.
야래, 야래.
일단, 여기로 올라와 줍니다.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여기.
This what start the round.
아, 안 돼! 그거 같은데요?
구미 언니는 자비로울 거야 아마.
네, 스타트. 스타트 할까요?
나 먼저 한다.
네, 스타트 할까요?
구미 언니는 아마 자, 자비로울 거임.
네, 스타트 했고요. 아, 이게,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여기 제가 조종하는 거군요. 일단 두 분이 보내드릴까요, 말까요? 이걸 어떻게 할까요? 소닉, 소닉님?
저기요 다 들리거든요?
소닉님! 아, 안 돼! 어떻게 할까요?
보여드릴까요? 다 들리거든요?
어떻게 할...
다 죽었어.
<laughs> 아니, 내가 안 눌렀어!
뭐야.
나 안 눌렀다! 나 안 눌렀다!
다, 뭐야?
나 안 눌렀어. 난 안 눌렀어.
야, 새끼야!
나 안 눌렀다고! <laughs> 나 안 눌렀다고!
아니 진짜 두 분이 보내드릴까요 말까요? 다 들렸거든요?
아니, 내가 안 눌렀다고!
스톤님?
스토님이 눌렀다,
아니, 저 아니에요.
스톤님 목소리가 두 분이 보내드릴까요 말까요?
스토님이.
다 들렸어요.
아니, 스토님 눌렀다고, 스토님이 눌렀다고.
아, 저한테 한, 한 소리인지 몰랐어요.
아니, 내가 눌렀다니. 그래서, 이분도 어디 갔죠? 여기 따라오세요. 일 층이고, 이 층으로 갑시다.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같은데요? 맵이, 길이 없어졌네?
아, 그런 거 같네요. 끝난 거 같은데. 맞나? 잠깐만요. 그냥 위로 보고 올게요. 위 보고 올게요, 제가.
길이 없어졌는데요?
길이 없어졌는데, 이거 게임 끝난 거 같은데. 아, 끝난 거 맞아요. 끝난 거 맞는 거 같은데. 길이 없, 길이 없을 리가 없잖아.
네, 끝난 거 같아요. 아까 다 떨어졌어요, 세 명.
자, 여기도 사람이 없죠. 아, 아, 있어요, 있어. 사람 있어. 있어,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아, 그럼 이 층으로 가야지. 여기서 모든 걸 끝낸다.
에, 한전은 붙어있으면 안 죽습니다.
벌써 여기까지 왔네? 와.
자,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이거 조종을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가. 이거 제대로 해야 돼, 조종을. 아, 뭔지 알았다.
잘 죽어라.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성공했다고 저희 죽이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아.
이게 시바님의 얼굴입니다.
<laughs>
자, 이게 시바님의 얼굴입니다. 지금 약 올리고 있는 시바님의 얼굴이죠. 죽여봐요. 죽여. 잘했어. 가자. 갑시다, 우리도 이제. 리스폰인가?
어디로, 어떻게 나가요?
어떻게 나가는 거지, 이거? 아니, 못 나가면 리스폰을 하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어, 리스폰 못하게 해놨는데, 이거.
뭐야, 이거 보니까 고양이들이, 고양이들만 있었잖아.
<laughs> 아, 구미호 있어, 구미호 한 명.
<laughs> 생각해보니까 고양이밖에 없었네.
고양이.
어, 여기 인간 한 명 있다.
아니, 아니.
아, 쟤 어디 와서 고양이, 고양이야.
동생, 동생, 동생. 아니, 동생님. 아니, 동생님. 나 안 눌렀다니까? 나 안 눌렀어. 소생님이 눌렀어. 나한테 그러지 마. 나 안 눌렀어.
빨리 시작 안 하면 저 먼저 갑니다.
소생님이 눌렀어. 소생님이 눌렀어.
빨리 시작.
나한테 뭐라 하지 마. <laughs> 나한테 뭐라 하지 마.
먼저 갑니다.
나 소생님이 눌렀어.
네, 살살 해주세요, 살살.
어, 나 미워할 거야?
뭐, 뭐, 뭐.
언니도 아니야.
어허, 나 안 눌렀다니까. 나 어차피 동, 내가 동영상 찍어놨어. 내가 잘, 내가, 내가 증거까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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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자, 두부님이 저렇게 귀여운 거 아시는 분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뭔가 가는 척 하면서 안 가는 게, 아, 이거 조종하는 게 있으니까, 아하.
아, 안 돼!
아, 죽었어. 아, 너무하잖아. 자, 다시 올라갑시다. 자, 두 분이 거기 가시면 안 돼. 거기 가면 안 돼. 위험해. 자, 가죠. 어, 드럼통. 자, 위쪽에서 한번 봅시다. 위쪽에서 한번 보는 게 최고일 것 같네요. 이게 조종할 수 있는 거였구나.
아니, 씨발, 뭐야?
방금 누가 욕을 한 것 같은데.
뭐예?
아, 내가 방금 누가 욕을 한 것 같은데 내가 들었어.
얘가 살았다는 건 이게 왔다는 건데?
내가
아, 욕할 뻔했다. 아, 씨.
아, 이미 했어. 이미 했어. 들었어. 이미.
야, 씨!
갈게요.
걱정 마요. 두부님, 두부님. 내가 다 저장해놨어. 나 이미 녹화하고 있거든. 음, 아직 안 껐어요. <laughs> 어허. 어허.
바닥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파닥파닥파닥. 찰진 소리.
일단 오 층이 마지막 층인데,
맥도날드에서 뭐 사 먹지?
뭘 사먹긴요. 일단 첫 번째, 만원, 만원의 행복.
저,
내가 도시락을 산다. 음. 지금 두 분이 뭐 먹고 싶어요?
자, 뭔 노래인지 모르지만 일단은 뭐 고개를 까딱까딱 거려주면서 몸도 엉덩이를 흔들어주고 꼬리까지 흔들어주면 완성! 일단은 어떻게 됐어? 아직 몇 분이 안 계신 것 같은데?
잠시만 도구도구도.
어디 보자. 이게 뭔 사람이 남아있는 건가? 일단 채널에 올려두기 할 건데 편집까지 다 할 거예요.
아,
두 분이 이거 편집까지 다 할 거야, 내가.
그럼 저작권 침해 걸리겠죠, 이거. 저작권.
아니야, 미쿠 아바타만 없으면 안 걸리는데. 미쿠 아바타 아니면 돼. 아니, 렉 먹어.
아이돌은 뭉쳤어요?
일단은 소스템 가서 아바타 소리, 게임 소리, 보이스 소리도 좀 잘, 잘라놔야지. 잘라놔야겠다. 안 되겠다. 소리가 너무 크다. 느낌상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아무도 안 올라오지? 아, 아무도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내려가 볼까?
뭐예요? 원래?
아, 여기 계시구나, 다들.
어디지?
아, 선생님 가나요? 네, 갔고요. 위쪽에서 보면, 아, 선생님 가나요? 아, 선생님. 아, 하지만, 하지만, 어떻게 될까요?
어? 아니?
자, 쫄았죠, 선생님 지금. 들어가면 이제 죽는 건데. 가라! 가라스토님! 가라스토님! 빠른 스피드를 보여주세요.
사장님 죽었어요?
네, 예, 이분 죽었어요. 아, 피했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될 건가? 여기 뭔 함정이지? 앞쪽으로,
내가, 못 걸려.
어? 어? 아, 선생님, 안 죽었어.
실레이 위치 방향 알려줄 거임.
오, 안 죽었어. 오.
어?
내가 브금으로 실레이 방향을 알려줄 거임.
아니, 근데 두 분이 그거 스테레오 믹스, 스테레오 믹스 키고 마이크까지 어떻게 해요? 잘 모르겠는데. 어이구, 어이구, 걸려버렸어.
파닥파닥파닥. 이긴 건가? 아니, 진 건가? 아, 뭐지? 모르겠는데? 어? 어, 내려가 보자, 일단. 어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 졌죠.
<laughs> 바다님이 파닥파닥 소리.
빠다바담.
겹쳤어. <laughs> 겹쳐, 겹치가 겁나 맛있어 보인다.
아, 마, 맛있어 보인다고요. 아, 저, 저 유동생님, 동생님? 호호. 아, 또 이건가요?
아니, 왜 나 떴어요? 아니야.
어, 열렸다. 갑시다. 일단 가보고 봅시다.
일단 주코님의 인성으로는 분명히 우리 팀원들 중에 죽일 사람이 있어. 남자 아니면 우리 팀원들이야.
오케이!
맞죠? 맞죠, 제발.
오케이. 이건 일단 멈추면, 멈추면 죽거든? 멈, 움직이면 뒤지는 거야. 움직이면 뒤지는 거야.
안 돼.
드럼통 날려버렸고요. 이제 올라가기만 하죠. 올라가죠. 올라갑시다. 어, 여기는 뭐지? 아, 이 맵이 뭐죠? 맵이 보인다. 자, 여기를 어떻게 갈 것인가? 제군들.
응?
어떻게 할 것인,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시끄러워, 언니. 너가 이상해.
자, 어떻게 할까요? 여기 어떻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어우.
앞으로 그냥 달려. 어, 안 돼.
<laughs> 아니, 이거 사람, 오! 두 분이 살아남았어. 오호.
아, 안 돼!
이거, 오케이. <laughs> 방 달리고 봅시다. 달려! 아까 여기 뒤졌단 말이야. 여긴 뭐지? 무슨 맵? 아. 오케이, 뭔지 알았고요.
어, 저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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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오케이. 오.
근데 귀찮아서 하면 저거 안 닿을 것 같은데. <laughs> 다섯 개도 안 닿아요, 저 정도면.
아. 아니, 너무, 너무 사기 캐릭터 들었잖아, 이분. 어, 이건 뭐지? 오! 점프하는 걸 까먹었어. 요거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요? 어, 다 들리거든요?
저기요?
십 미터 저거 다 달리거든요?
오케이.
십 미터 저거, 저거 부분에 맞춰서 기다리면 돼.
<laughs> 오케이. 옆에 고인물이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지만. 오, 여기도 왜 이렇게 맵이. 뭐야, 여긴 또. 여기 또 뭐야. 야, 야, 저격하는데, 저기서? 우와, 저격까지 해? 호호, 이거 저격을 하네. 오.